안녕하세요. 알기 쉬운 부수풀이 27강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무기, 싸움, 푯말 등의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들을 모아놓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활궁, 화살시, 방패간, 푯말익, 창과, 창모, 도끼근, 싸움투 8글자입니다. 먼저 활궁자입니다. 이 글자는 활이 구부러진 모양을 보고 만든 글자로 활, 구부러지다, 무기 등의 뜻으로 쓰입니다. 어린 새의 모양으로 쓰이기도 하고 가죽 끈으로 막대기를 감은 모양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활 궁자가 들어가는 글자, 넓을 홍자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팔꿈치를 구부려서 물건을 안고 있는 모양인 사사사자를 합쳐가지고 활을 쏘기 위해 팔을 구부려 활줄을 잡아당길 때 그 벌어진 모양이 넓고 크다 해서 넓을홍, 클홍이라고 하는 글자고요. 또 베풀장자는 오른쪽에 긴 장자를 합쳐가지고 활줄에 화살을 매겨 길게 잡아당기면 그 안이 벌어지는 것처럼 이를 벌려서 베푼다 하는 뜻의 글자입니다. 어린 새의 모양으로 쓰이는 글자, 약할 약자가 있는데 어린 새의 모양인 활궁자 두 개를 합쳐놓은 글자와 기두자를 쳐가지고 만들어진 글자로 둥지에 있는 어린 새의 날개 긴 모양으로 약하다, 어리다 해서 약할 약, 어릴 약이라고 하는 글자고요. 또 가죽 끈의 모양으로 쓰이는 글자 아우 제자가 있는데요. 이 글자는 가닥난 작대기 같은 긴 막대를 잡을 때 미끄럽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가죽끈을 감아 동여맨 모양으로 가죽끈이 차례대로 내리감겼다 해서 다른 글자 합쳐 쓰일 때는 차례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고, 차례가 형의 아래인 사람이 아우라고 해서 혼자 쓰일 때는 아우제라고 쓰는 글자입니다. 다음은 화살시자입니다. 이 글자는 화살 모양을 보고 만드는 글자로, 화살은 화살촉과 화살대 이렇게 온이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 글자가 들어가면 화살, 빠르다, 무기 등의 뜻으로 쓰입니다. 화살시자가 들어가는 글자 알지자가 있는데요. 화살시자 오른쪽에 있는 입구자는 과녁의 모양입니다. 이 글자의 뜻은 화살이 과녁에 적중하듯이 어떤 내용을 정확하게 안다는 뜻이고요.
병질 빠를 실자는 병질 엄자와 화살실자를 합쳐가지고 아픈 증세가 화살처럼 빠르게 나타났다가 빠르게 지나가는 비교적 가벼운 병을 뜻합니다. 그래서 병질이라고도 하고 빠르게 나타났다 빠르게 지나간다 해서 빠를 질이라고도 하는 글자입니다. 다음은 방패간자입니다. 이 방패간자는 공격도 하고 또 막기도 할 수 있게 끝이 갈라지고 긴 자루가 달린 옛날 방패 모양입니다. 이 그림의 왼쪽 편 모양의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가 들어가면 긴 자루, 공격하다, 막다 등의 뜻으로 쓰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만들어진 이 납작한 방패 모양인 이 방패 순자, 위 그림의 오른쪽 편에 있는 글자네요. 이 글자의 뜻으로 이렇게 확대되어 쓰이기도 합니다. 이 방패간자가 들어가는 글자, 긴 자루의 뜻으로 쓰이는 글자, 장대간자가 있는데요. 위에 대나무 족자를 합쳐가지고 옛날 방패같이 끝이 갈라진 대나무 장대라는 뜻입니다. 즉 빨래줄 받쳐주는 장대 같은 거 생각하면 되겠네요. 또 이 글자가 공격하다는 뜻으로 쓰이는 글자, 간음할 간자가 있는데 왼쪽에 여자녀자를 합쳐가지고 여자를 유혹하여 옛날 방패로 공격하듯이 범한다, 간음한다 하는 뜻의 글자입니다. 막는다는 뜻으로 쓰이는 글자 간간자가 있는데 왼쪽 편에 사람 몸을 나타내는 육달월, 이 막는다는 뜻의 방패 간자를 합쳐가지고 몸에 들어오는 독소를 막아내어 방패 같은 구실을 하는 게 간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방패 순자의 뜻으로 이렇게 확대되어 쓰이는 방패 간자가 있는데, 이 방패 순자는 왼쪽에 언덕 엄자처럼 생긴 부분이 납작한 방패 모양이고, 그 안에 열십자의 모양은 방패의 손잡이 모양, 거기에 이제 눈목자를 합쳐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글자로 적을 막기 위해 눈으로 살펴보며 왼손으로 손잡이를 잡고 있는 납작한 방패라는 뜻의 글자입니다. 그런데 이 방패 간자가 이 방패 순자의 뜻으로 확대되어 납작하다는 뜻으로 이렇게 많이 쓰입니다. 납작하다는 뜻으로 쓰이는 이 방패 간자가 들어가는 글자는 새길 간자가 있는데, 오른쪽에 선칼도를 합쳐가지고 납작한 방패처럼 평평한 나무판에 칼로 글자를 새겨서 책을 박아낸다, 간행한다 해서 새길간이라고도 하고 간행할 간이라고도 합니다. 또 왼쪽에 물수별을 합친 땀 한자가 있는데요. 글자는 창에 찔린 그 납작한 방패 같은 그 땅구멍에서 물이 나오는 게 땀이라는 뜻입니다.
다음은 푯말 익자가 되겠습니다. 이 글자는 말뚝에 나뭇가지를 덧대어 놓은 모양, 열십자처럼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 글자를 이렇게 좀 삐딱하게 썼고 거기다 표시를 했다는 뜻으로 이 점을 찍어가지고 푯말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글자인데, 열십자 모양인 말뚝에 나뭇가지를 댄 모양을 삐딱하게 쓴 이유는 이 글자 아래에다 다른 글자를 집어넣기 위해서 이렇게 쓴 겁니다. 푯말 익자가 들어가는 글자, 대신대자가 있습니다. 왼쪽에 사람인변을 합쳐가지고 안내를 할 때 사람이 할 일을 이 푯말이 대신한다는 뜻이고요. 법식자는 아래쪽에 만들 공자를 합쳐가지고 푯말을 사실에 맞게 만들어 세워놓은 것이 본보기이며 하나의 법이다 해서 법식이라고도 하고 본보기식이라고도 하는 글자입니다. 다음은 창과자가 되겠습니다. 이 글자는 끝이 세 갈래지고 낫이 달린 창의 모양을 보고 만드는 글자로서 찌르기도 하고 베기도 하는 그 무기와 연장 겸용으로 이 글자가 들어가면 창, 무기, 연장 등의 뜻으로 쓰이기도 하고 또 베틀 모양과 비슷하다고 해서 베틀의 뜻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창과자가 들어가는 글자 나아자가 있는데요. 왼쪽 편에 손수가 좀 변형된 모양을 합쳐가지고 적에 대항하여 손에 창을 들고 지키는 사람이 나라는 뜻입니다. 싸움 전자가 있는데 왼쪽 편의 글자는 호단, 퉁겨나갈 단이라고 하는 글자로서 이거는 그 고무줄 새총의 모양의 글자입니다. 호단자, 퉁겨나갈 단자의 뜻은 그 두 가닥으로 갈라진 나무 끝에 고무줄을 메어서 작은 돌이 한 번에 한 개씩 퉁겨나가도록 만든 그 새총 모양인데, 한 번에 한 개씩 나간다 해서 혼자 쓸 때는 호단이라고도 하고, 또 퉁겨나간다 해서 합쳐 쓸 때는 퉁겨나갈 단이라고 쓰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와 창과자를 합쳐가지고 창을 들고 적진을 향해 막 퉁겨나가듯이 달려가서 싸움을 한다 해서 싸움전이라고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이 글자가 연장의 뜻으로 쓰이는 글자 찰흙시자가 있는데요. 왼쪽 편에 소리음자를 합쳐가지고 말 소리를 창 끝의 모양인 연장으로 새겨놓는 찰흙벽이라는 뜻입니다. 요즘의 칠판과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글자가 베틀의 뜻으로 쓰이는 글자 베틀기, 기계기자가 있는데요. 왼쪽에 나무목변, 그리고 오른쪽은 실사자가 생략된 글자와 아래에 사람인자, 그리고 베틀 모양의 창과자를 합쳐가지고 많은 실들을 걸쳐놓고 사람에 걸터 앉아서 배를 짜는 나무 베틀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베틀이 기계이기 때문에 기계라는 뜻으로 이렇게 확대되어서 쓰입니다.
다음은 창모자가 되겠습니다. 이 글자는 끝이 세모진 창 모양을 보고 만든 글자고요. 창모자가 들어가는 글자에 힘쓸 모자가 있는데 오른쪽 위 부분은 칠복자, 아래는 힘력자 합쳐가지고 창으로 적군을 찌르고 후려치듯이 힘을 쓴다는 뜻의 글자입니다. 부드러울 유자는 이 창모자 아래에 나무 목자를 합쳐놨는데 창의 자루는 탄력성이 있는 나무로 만들어서 부드럽다는 뜻의 글자입니다. 도끼 근자가 있습니다. 이 글자는 도끼 자루에 도끼 다리에 달려있는 그런 모양을 보고 만든 글자고, 이 글자가 들어가면 도끼, 베다, 무기 등의 뜻으로 이렇게 쓰입니다. 근데 이 도끼는 옛날에 남자들한테 가장 많이 자주 사용하는 생활 도구였습니다. 그래서 이 도끼 근자가 들어가는 글자, 바소자, 곧소자가 있는데 왼쪽 편은 외장문 호라고 하는 글자고 오른쪽에 도끼 근자를 합쳐가지고 자주 사용하는 생활 도구인 도끼를 놓아두는 문 옆의 장소, 그 곳이다 해서 곳소라고 하고, 또 문 옆에 놓아두는 도끼로 무언가를 하는 바다 해서 바소라고도 하고, 뭔가를 하는 것이다 해서 것소라고도 하는 글자입니다. 가까울 근자는 도끼 근자와 착받침을 합쳐가지고 착받침은 어디로 간다는 뜻이죠. 도끼는 자주 사용하는 생활 도구라 문 옆에 놓아두어서 가질러 가기가 가깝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싸움 투자가 있습니다. 양쪽에 세로를 길게 그은 거는 두 사람이 마주 서 있는 모양이고, 가운데에 임금왕자처럼 두 개 써 있는 글자는 두 사람이 각각 주먹을 쥐고 있는 모양입니다. 합쳐서 두 사람이 마주 서서 주먹을 불끈 잡아쥐고 싸우는 모양의 글자고, 밑에 있는 이 싸울 투자의 원래 글자이기도 합니다. 이 싸울 투자의 왼쪽 부분은 잡을 국이라고 하고 오른쪽은 잡을 극이라고 하는데, 오른쪽 부분에 쓰이는 잡을 극자는 변형되어서 다른 모양으로 이렇게 쓰이기도 합니다. 이 싸울 투자가 들어가는 글자, 이 싸울 투자가 있는데 이 글자는 싸울 투자 안에다가 세울 주자가 생략된 글자를 넣어가지고 서서 싸우는 모양을 이렇게 강조하는 글자입니다. 싸울 투자의 오른쪽 부분인 잡을 극자가 변형된 글자로서 이러한 모양으로 변형된 글자에 두려울 공자가 있습니다. 위에 왼쪽은 만들 공자고 오른쪽은 잡을 극자가 변형된 글자, 밑에는 마음심자 합쳐가지고 뜻은 그 장인이 물건을 만들기 위해 연장을 잡을 때 마음이 조심스럽고 두려워진다는 뜻의 글자입니다. 잡을 글자가 이러한 모양으로 이렇게 변형되어서 쓰는 글자, 심을 예자가 있는데요. 왼쪽 편은 큰 흙덩이 륙이라고 해서 식물을 심기에 알맞은 크기의 그 흙들을 의미합니다. 이 글자와 잡을 글자가 변형된 글자를 합쳐가지고 초목을 잡아서 구덩이에 세우고 흙덩이를 채워서 심는다 하는 뜻의 글자입니다. 이상으로 27강 강의를 마치겠습니다.